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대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해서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Oh, yeah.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히 있으면 해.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고맙습니다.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으로 이프로 김덕희의 라이브쇼 문을 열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또 이 좋은 노래를 갖다 또 이프로 씨를 통해 들으니까 더 또 곡이 멋있게 들리네요.
아이, 고맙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저의 입을 통하면 좀 달라지나요, 노래가?
네. 아니, 그러니까 새로운 해석을 하는, 저번에 우리 그 시험 방송할 때도 거기 몇 곡 들었는데 아주 원곡에 대한 재해석을 하면서 너무 듣기 좋았고, 또 시험 방송을 본 많은 분들이 아니 정말 이 프로가 맞냐.
<laughs> 아, 네네네. 네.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이 프로 김덕희의 라이브 쇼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우스갯소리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우리 또 이프로와 김덕희가 이제 여러분을 찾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문을 열고 있는데, 오늘 또 아주 예쁘고 가창력이 아주 아주 선보이는 우리 가수 한 분이 왔습니다.
네. 그래요?
미모의 여가수네요.
아, 미모.
보기만 해도.
<laughs> 진짜네요.
자, 네.
네.
이름 한번 우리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저요? 김선양입니다.
아, 김선양 씨.
아, 그럼 양은 다 선양 씨 거네요, 그럼?
아, 야, 요즘에 아주 뭐 여기저기서 아주 그냥 뭐 활약이 대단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어쨌든 뭐 우리 뭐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으니까 우리 김선양 씨.
네네. 네.
자, 우리가 또 이 분위기에 또 한번 이름을 또 한번 전체적으로 알리는 타임.
네. 그렇죠. 아주 중요하죠.
네.
삼행시.
어?
아, 삼행시.
이름의 삼행시.
순간 아이디어네요.
네. 자, 우리 그럼 김선양 씨 순간 재치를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준비 안 됐는데. 네. 네.
네.
오늘,
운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김선양입니다.
양! 아, 아니, 선.
아니죠. 선이죠.
아, 양이다.
흥분했어.
네네. 선.
선한 인상을 가진
양.
양.
양처럼 순한 여자랍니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아주 여성적으로 잘 표현하셨네요.
아,
봤지만 이제 순한 양처럼 같지는 않고
네.
예.
아주 좀 이렇게 앙칼지고
그쵸?
아,
섹시하고 약간 뭐랄까요?
아우, 꿈보다 해몽이라고.
아주 뭐 그런 약간 스타일의 여성인 것 같아요.
아, 네. 그런 에너지가 느껴져요.
아주, 예, 왜냐면 좀 더 섹시함이 좀 묻어나는 스타일이다
예.
아, 그래요?
보니까.
아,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렇게 섹시하다는 말은 처음
우리 이프로 씨 평에 대해서.
아, 진짜요?
들어봤어요. <laughs> 네.
섹시한데?
그래요? 전 처음 방송하면서 저를 섹시하다고 표현해 주신 분은
오, 네.
아, 정말로요?
처음이세요. 예, 예, 한 번도.
야, 역시 확실히 이프로 씨가 보는 눈이 달라요.
음,
아니, 근데 진짜 저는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사람들 만나보면
네.
네.
그냥 듣는 말에 어 하고 넘어가.
네.
음, 음,
근데 진짜 내면의 그 모습을 못 봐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딱 말씀드린 눈빛, 약간
그렇죠.
네.
말하는 투 지금 보면서 섹시한데 순한 것처럼 뭔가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
아, 제가?
<laughs>
근데 본인 성격 어때요? 본인 성격은?
그러니까.
저 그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예, 이렇게 막 저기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요.
여자예요? 아, 그렇구나.
좀 이렇게 조용조용 그런
아,
아, 조용조용 하세요?
스타일. 예, 예.
아, 내가 참 잘못 볼 수도 있어요.
음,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우리
<laughs>
네, 네.
이프로님이 말씀하신 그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한번 노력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아,
예.
이게 눈빛도 살아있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콧대는 이렇게 아주 안정된 구도를 갖고 계시거든요.
네. 음. 아우, 성형외과 전문이시네.
근데 사실 아니 뭐 이런 스타일이 사실 어떻게 섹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냐 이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오늘 기분 좋으시겠어요. 우리 예, 이프로 김덕희 출연하셔가지고, 네, 여성으로서 어떤 그 최고의 그 사실,
그러니까요, 저. 아, 저 이렇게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프로님하고 김덕희 씨가 하는 이 프로가 최고예요.
네.
<laughs>
<laughs> 자, 우리가 이제 뭐 시험 방송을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끝내놓고
네.
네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본격적인 이제 방송을 이제 우리 김선양 씨를 모시고 하는 거거든요.
제가 그런 첫 손님이,
그렇죠.
네,
네.
어우, 무거운데요.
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우리의 뭐 이 아주 뭐 스타트를 예쁘게 먼저 꾸며주신 우리 김선양 씨의
네. 네.
음.
네.
한번 뭐 노래도 한번 먼저 들어봐야 되지
네.
그렇죠.
않을까.
네.
요즘에 많은 그 활동하고 있는 노래가 어떤 노래죠?
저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사랑해 주셨던 거는 사랑은 정이고요.
네.
지금 현재.
아, 사랑은 정.
네.
네, 그럼 그 노래 우리 듣고 와서 또 이어갈까요?
한번 그럴까요?
예.
예, 좋습니다.
예.
네, 네.
그럼 사랑은 정이라고, 예, 사랑은 정.
사랑은 정. 야, 사랑은 정. 야, 근데 이 노래가 좀 제목이 독특하네요.
그 노래,
어느 분 작품이세요?
박춘서, 고 박춘서 선생님 작사 작곡이에요.
<gasps> 아니, 돌아가신 박춘서 선생님?
네, 예, 예.
아니, 너무 놀라워요. 그 유명하신 분의.
<laughs>
그럼 제자시네요?
네. 네, 제자예요.
어머 세상에.
이야, 그러시구나.
아, 야, 너무 기대되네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선생님한테 받은 곡이 좀 많아요.
네. 아, 그래요?
좀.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자, 네.
한번, 네.
박수 함께 출발!
네.
정주고 정을 받은 사이인데 긴 세월 함께 했던 사이인데 사랑이 무엇인지 이렇게도 나를 울리네.
때로는 마주치는 미움이 차가운 빗물처럼 흐르네. 사랑이 무엇인지 이렇게도 나를 슬프게 하네. 외로운 밤이 찾아오며 쌓이는 정 때문에 애타는 내 가슴 사랑은 꽃처럼 봄처럼 아련하게 정을 주고 피는데.
얼쑤! 좋구나. 아이고, 사랑은 정이요. 아, 우리가 만난 게 뭐요? 정이요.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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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자.
르르르 아 때로는 마주치는 미움이 차가운 빗물처럼 흐르네. 사랑이 무엇인지 이렇게도 나를 슬프게 하네. 외로운 밤이 찾아오며 쌓이는 정 때문에 애타는 내 가슴 사랑은 꽃처럼 봄처럼 아련하게 정을 주고 피는데. 감사합니다.
와, 아니 너무 감미롭고, 아니 노래 정말 잘하시네요.
아우, 고맙습니다.
야, 이게 간드러지면서 원래 박춘석 선생님의 그 작품이 그 간드러진 여음을 살려줘야 되는데 진짜 그런 부분을 잘 살려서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정말 감칠맛 나게 잘 부르시네요.
아니 제가 이렇게 좀 전에 처음에 인사를 할 때 뭐라 그랬어요?
네,
네.
섹시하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노래에서 나타나네요.
맞잖아요. 완전 섹시하네.
섹시한 부분이. 오늘 김선양 씨의 새로운 면을 오늘 발견하신 거예요. 이 프로씨 때문에.
여러분, 저 섹시해요. <laughs>
<laughs>
<laughs> 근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여자분들이 제일 섹시할 때는 이제 여성스러울 때가 제일 섹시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노래할 때 되게 여성스럽게 되게 예쁘게 소리도 예쁘고 음감도 너무
네. 네, 네.
아우,
좋으시고
네.
고맙습니다.
아유.
깜짝 놀랐습니다. 옆에서 듣는 귀가 아주 그냥 황홀해가지고 야, 예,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마 딴 거 하다가 소리 때문에 듣고 그러지 않으실까
그러니까 귀가 행복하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이게 라이브입니다.
싶어요.
이 CD 안 틀었습니다.
예, 라이브예요, 여러분.
<laughs>
아, 그리고 제 노래 많이 들어보신 분들은 아, 제 라이브야 라고 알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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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선양 씨가 근데 참 음악 생활을 이렇게 오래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얼마나 되셨어요?
예.
지금 음악 하신 지가?
제가 85년도부터 했어요.
85년도요?
예.
그러면 30년이 넘었네요.
예, 예, 예.
오, 그렇게 나이가 많이 되셨어요?
네네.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래서 한번 맞춰보세요.
한 뭐 30대 중반 정도.
아, 진짜요?
네.
한번 이프로님은.
이프로 씨, 그렇지 않나요?
30대요?
아, 20대예요, 그럼?
지금 한 29? 이제.
아, 진짜요? 아니, 너무, 아, 아무래도 이게 그림을 좀 그리고 왔어요.
아, 오늘 저 김선양 씨 한 통 내셔야겠네. 네. 네.
그래서, 예, 청담동에서,
그래서 그랬구나. 속았어, 속았어.
근데 솔직하게
네.
네,
얘기 안 할 때 정말 어리게 봤는데
예.
네.
말씀하시면서 소리에서 지금 묻어나온 연륜이 있잖아요.
음, 아, 맞아요.
네.
그건 또 못 속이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게 내공이 이제 거기에 있는데 소리가 이제 연륜을 얘기하죠.
음. 근데 원래 속이지 못하는 게 그게 있잖아요. 목소리는 또 같이 나이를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눈은 속여도 목소리는 못 속인다는 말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알려드려요?
네.
어떻게 된다고요?
저는 67년생 양띠예요.
와,
아,
음,
67년대생이구나.
네.
음.
아, 우리 김덕희 2프로 라이브 쇼는 이 나이까지 다 나와요.
<laughs>
<laughs> 라이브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네.
네, 리얼하게.
정말 세월을
네. 세월이 살짝 살짝 피해갔는데.
아니 세월이 뭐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
음.
네네.
<laughs>
<laughs>
<laughs> 세월이 참 많지.
아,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네.
긍정적인 마인드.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게 또 이렇게 젊게 살아가신 비결이시구나.
음. 예. 네.
그게 또 섹시함이에요.
아, 오늘 대세가 섹시함입니다.
아, 저는 섹시해요. 섹시야.
<laughs>
아니 뭐 어쨌든 우리가 이제 방송을
네.
아, 네.
통해서든 개인적으로 만나서든 사람들이 제일 매력 있게 보는 건 뭐예요?
네.
긍정적. 요즘 많이
그렇죠.
그럼요.
긍정
얘기하잖아요.
예, 예.
마인드, 에너지.
근데 긍정적인 사람들이 대체로 다 섹시해요.
아, 그렇구나.
음.
네.
남자는 어느 때 섹시한가요? 그럼 그것도 긍정인가요?
남자 인정할 때 섹시하죠.
아, 인정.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아, 그렇구나.
뭔가 좀 이렇게 배울 수 남이 나를 막 존경하는 대상, 여자가 남자를 봤을 때 남자가 참 배울 점이 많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어, 멋있어. 존경, 존경.
아,
그렇지. 뭔가 배울 점이 있다.
네, 예, 존경스러운
아.
이런 게 아마 섹시하지 않을까.
눈빛.
아, 오늘 막 하늘의 잠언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은혜
적으셔야 됩니다.
음.
봐, 은혜.
<laughs>
<laughs>